폼롤러 사용해서 등 근육 잡는 운동 해볼 거예요. 폼롤러가 없으시다면 우산이나 베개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몸통을 돌려서 한 다리 뒤로 발가락 세워 중심 앞에 다리 무릎 살짝 접어놓고 시작합니다. 마시고 뱉는 숨에 두 팔 들어서 위로. 자, 이때 등 말리지 않게 사선의 등 라인 유지해 주시고 반복 마시고 위로 쭉. 어깨 아프지 않을 만큼만 움직여 주시면 돼요. 연결 마시고 후. 앞에 다리의 힘, 무릎 아프지 않게 뒤꿈치 쪽 중심을 지켜놓고 계속 갑니다. 호흡 위로 up. 골반도 틀어지지 않게 뒷골반 정면으로 밀어내 주세요. 반복 마시고 쭉. 날개뼈 사이에 들어오는 근육 느끼고 계속 갑니다. 호흡 후.